팔백오십팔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칠 차 또다시 터미널에서 누나와 함께 제일 로또꿈 채널 로또꿈 하라 시작하겠습니다. 전 공무원을 소집했는지 아니면 뭐 소방공무원인지 집합을 한가 봅니다. 그래서 뭐, 어, 삼십일이나 삼십구, 소방공무원이면 십구, 일반 공무원이면은 사십이, 혹여나 뭐 비상계엄이다? 그러면은 뭐 확대 해석하면은 이십이까지도 가능해집니다. 중요한 거는 버스 위에서, 버스 위, 그러면 삼십육 위에 있는 수를 잡아야 되는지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아, 생각 외로 일 세로 라인에 있는 수들이 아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두 팔로 이 팔, 이월수에 해당합니다. 그 버스 위에 보면 이렇게 에어컨 박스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음, 그것을 붙잡고, 그럼 에어컨, 에어컨도 역시 상징수는 삼십입니다. 엎드려 있다가, 엎드려 있다가, 엎드리다 상징수는 이입니다. 간신히 내려오려고 하는 중인데 아주 아래가 까마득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일 세로 라인이라든가 칠 세로 라인 수, 갓 라인 수, 그 다음에 아래가 까마득하게 보인다는 얘기는 음, 위 아래 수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다 문과 문을 문, 문, 음, 사각 형태, 그래서 사십사를 생각해 봅니다. 문과 문을 창가에 놓인 것들, 발을 디딜라 그러니까 뭐 이제 뭐 두루마리 휴지라든가 뭐 기타 뭐 조그만 장식품들도 있긴 있었는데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휴지를 치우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, 그래서 발을 벌려 가지고 겨우 이제 건너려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로 이렇게 이동하다 그럴 때는 이제 이십사, 이십사가 아니면은 사십이 뭐 이런 식으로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이사라든가 이동한다든가 뭐 술 얘기 나온다든가 이럴 때는 이십사와 사십이 둘 중에 어느 걸 이제 봐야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수를 걸어 놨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하는 거 내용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<coughs> 멋쟁이 노인, 돈 많은 회장님인가 보였습니다. 자, 노인, 뭐 회장님 해도 일, 돈 많다 그러면은 뭐 삼십육 정도 괜찮을 듯 합니다. 화장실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있고 들어가니까 또 위 아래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. 네모칸 네모칸 친 것이 그 의미입니다. 음, 근데 또 역시 몹시 좁고 협소하고 또 지저분하고 그렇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는 십사가 불안한가요? 어, 저는 조금 집사람 프로필하고도 연관돼 있지만 조금 지저분하고 그래서 조금 불안해 보이는 듯 합니다. 자, 근데 음, 처음에 열었던 이제 아래 칸은 아주 몹시 지저분해요. 지저분하게 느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위 칸을 이렇게 여니까 변기는 이제 수세식 변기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그냥 물 촥 내려가는 거, 좌변기가 아니라, 예. 수세식 변기가 좀 깨끗하게 보이기는 해요. 그래도 마땅, 못마땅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오 도 불안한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결국 중요한 거는 볼 일도 안 보고 나왔습니다. 음. 역시 어찌, 음, 칸, 칸이 보여주고 있다 해서 역시 그림 형태로는 사십사 형태. 아, 뭐 저가 이렇다고 해갖고 지금껏 가지고 가시던 수를 막 버리시거나 뭐 그러시지는 말고 뭐 최소 뭐 주변수 조합이라도 하시든가 하십시오. 제 보기에는 좀, 음, 지저분하고 그렇게 보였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또 버스터미널입니다. 또 이월수 삼십팔, 뭐 기본수로 지금 잡아가지는 못하고 계속해서 이월수 조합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삼십팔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역시 시간이 촉급한 상태, 시간 개념도 꽤 나오네요. 근데 매표소인데 제가 거기에서 돈을 찾는 창구가 됐습니다. 돈을 찾아요. 그래서 누나 통장, 어, 잔고가 십만 원이었는데, 어, 일만 원인가 만 원 정도는 이제 먼저 꺼낸가 봐요. 예. 뭐 교통비 하려고 꺼냈는지 만 원을 먼저 꺼냈고, 그런데 제가 뭐 돈이 조금 더 필요한지 얼마를 더 찾으려 했으나, 음, 다 인출하고 맙니다. 그러니까 통장 잔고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통장에 돈이 없다. 그럼 이십칠은 불안한가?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, 어쨌든 이십칠과 삼십육, 음, 고민스럽습니다. 버스 얘기도 있고 또 현금도 뭐 제가 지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십칠과 삼십육 더 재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여나 뭐, 어, 앞에 회장님이 입은 옷이 아주 깔끔하게 보였다면은 뭐 이십칠도 과히 나쁜 거는 아닙니다. 새롭게 보이는 이십칠 상징수가 되겠습니다. 뭐 버스터미널에서 타고 못 타고 뭐 이런 삼십육 버스 개념은 계속 나왔으니까, 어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버스에 올라탑니다. 버스에 올라탔으니까 일단 삼십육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나는 이제 먼저 제가 돈 찾으러 온, 갔다 온 사이에 누나는 먼저 타가 있었으니까, 어? 누나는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모 개념이니까 사십 번대 수 생각할 것이고, 누나 이름자에서 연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연번 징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그 플라스틱 통 세 개가 왜 보였을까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정말 혹여나 뭐 쓰리 연번 형태로, 어, 내지는 뭐 새 숫자가 이렇게 붙어서 나올 것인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오늘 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